착좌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넣어봤는데 완전 평탄화가 됐기 때문에 뭐 불편함이 전혀 느낄 수가 없네요. 안녕하십니까. 메이저카 광양지점의 김용철 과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 메이저카의 M캠퍼 차량인데요. 평일에는 데일리 카로 운영하시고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캠핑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먼저 저희 하이 루프가 적용된 모델로서 측면에서 보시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는 C필러의 크롬 몰딩이 동일하게 적용돼서 일체감 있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텐트 공간에 들어와 있는데요. 제가 현재 앉아 있는 공간은 확장형 쉘터 공간이고요. 그리고 트렁크 방향에는 룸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방향으로 추가로 루프를 연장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 정도 크기면은 사 인 가족이 충분하게 식사와 생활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높이 또한 이백오로, 제원상에는 이백오로 나와 있고요. 제가 한번 이동해 볼까요? 이 정도니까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높이도. 거기다가 무게 또한 십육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비슷한 모델의 무게로 따지게 되면 보통 십구 킬로그램 나오는데 저희 모델은 십육 킬로그램라 오히려 좀 더 가볍게 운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제가 안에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차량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저희 엠플렉스 버전 하이 루프가 적용된 모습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전면에는 이십사 인치 모니터, 그리고 후면에는 파스사 일육오 지 스피커, 그리고 천장에는 메인 센터 등, 은하수 등, 그리고 지침 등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가 조명 밝기를 한번 조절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쪽에 보시면은 요 물리 버튼이 있는데요. 요걸로 이용하셔서 메인 센터 등을 끌 수도 있고요. 은하수 등만 off도 할 수 있고 지침 등만 off를 가능하게끔 이렇게 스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밝기 조절도 이렇게 돌리시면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측면에 루프와 차량에 보이시면 이렇게 소리가 안 나게끔 샤무드 처리를 해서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벽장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벽장을 보시게 되면 스타리아에도 동일하게 적용된 금형 제작 방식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스피커와 작지만 귀여운 커튼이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작은 수납 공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와 그리고 무드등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측면에 보시면 컨트롤 패널에 각종 전기 시설을 on off 하시고 이용하실 수 있는 직관적인 버튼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실 수 있는 적산계, 그리고 음향 시설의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노블 시트의 열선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내부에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벽장에도 동일하게 수납 공간이 형성되어 있고요. 전면과 후면에 시트 포지션을 조절할 수 있는 물리 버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무선 충전 패드가 동일하게 적용됐고, 뒤쪽에 보시면은 겨울철의 필수 아이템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에도 마찬가지로 전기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노블 시트 설명을 드릴 건데요. 헤드레스트 확장 전에는 백칠십 정도, 그리고 헤드레스트까지 확장하신다면 백팔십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이상 이제 신장이 크신 분들은 이 열 시트를 회전해서 이렇게 운영하신다면은 충분히 성인 두 분이서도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누워서 한번 느낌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 누워봤는데 완전 평탄화가 됐기 때문에 뭐 불편함이 전혀 느낄 수가 없네요. 그냥 이대로 그냥 바닥에 뭐 요나 뭐 이런 거 깔지 않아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느낌이에요. 쿠션감도 좋고요. 너무 좋네요. 답답함도 없고요. 아, 그리고 저희 armrest를 활용해서 시트를 포지션을 이용할 수도 있고, 이쪽에 열선 버튼을 이용해서 시트의 열선을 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주행 모드로 시트를 포지션을 이용해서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노브 시트를 주행 모드로 전환해서 지금 시트에 앉아 있는데요. 제가 지금 가운데 앉아 있어도 양옆으로 이렇게 공간적으로 굉장히 크게 남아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저희 파스사 일육오 지 스피커와 그리고 벽장에 있는 스피커가 지금 포지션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음악이나 소리가 나온다면 굉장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 열 시트를 전면으로 회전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트 회전 전에 등받이 버튼을 이용해서 약간 각도를 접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 바닥에 보시면 레버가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중간으로 포지셔닝 한 후에 시트 바닥에 있는 레버가 좌우로 이동하는데, 요거를 이동시킨 후에 시트를 전반적으로 이동시키게 되면은 한 번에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시 등받이를 조절하겠습니다. 팔걸이 내리시고요. 그리고 측면에 있는 레바로 좌우가 이동이 가능하니까요. 삼 열에 탑승 시에는 레바를 이용해서 공간 확보를 하시고, 탑승 후에는 다시 가운데로 포지셔닝 한 후에 탑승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한번 그러면 이 열 시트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좀 더 시트를 편안하게 만들어 놓고 굉장히 좋은데요. 착좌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어떠셨습니까? 오늘 M캠퍼 차량과 함께 도킹 텐트 피칭되어 있는 모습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희 광양지점에 오시면은 빠르고 친절하게 견적을 받아보시고 체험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매장에 한번 꼭 찾아서 김영철 과장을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이저카 광양지점의 김용철 과장이었습니다.